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종목 CCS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자, CCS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또 빼버리나요? 자, 지금 시간에서 공시 번복으로 지금 유증 날짜가 변경돼가지고 이렇게 하한가에 찍혔습니다. 자, 무려 140만 주나 틀어막혔는데, 야, 이게 웬걸 내일 어마어마하게 폭락을 하겠네요. 그죠? 자, 이제 큰일 났다. 우리 주식 접어야 된다. 돈 다 잃었다. 전재산 날렸다. 그죠? 절대 아니란 거죠. 그죠? 오히려 저는 계속 생각을 한 게 뭐였냐면, 자, 요때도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자, 요 밑으로 떨어지면 좋다. 오히려 모으면 더 모아라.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은 또 어마어마하게 올랐고, 제가 말씀드린 요 가격들 라인까지 전부 다 그어드리잖아요. 제가 CCS 영상 분석드린 거 전부 다 봐보세요. 얼마까지 올랐다? 무려 70% 가까이 올랐다. 그리고 나서 지금 다시 한번 또다시 떨어진다? 기회를 준다는 거죠. 기회. 자, 지금 우선 하락했을 때는 그 하락 이유에 대해서 알아봐야 되는데, 지금 그 하락 이유, 그리고 반드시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 자, 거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제 생각과 분석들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자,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우선 CCS 같은 경우 지금 공시를 한번 같이 보실게요. 자, 공시 보시면 유상증자 결정이 났죠. 제3자 배정으로 해가지고, 자, 원래 언제였다? 12월 21일이었다. 그런데 언제로 밀렸다? 1월 30일로 밀렸다. 자, 내년으로 미뤄진 거죠. 그죠? 그래서 문제가 생긴 거 아니냐라고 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권 교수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기자간담회에서, 자, 증자자금 모두 마련했다. 절대적으로 문제가 없다라고 하고 있잖아요. 그죠? 특히나 권 교수가 직접적으로 본인이 입으로 얘기를 했어요. 공동대표가. 그래서 그린 BTS 증자대금은 모두 다 완료 다 지었고, 하지만 상황상 문제가 생긴 것이다 라는 건데, 자, 여러분, 작전주에서요. 작전주에서 제일 무서운 게 누굴까요? 일반 주식기사는 주주들이 제일 무섭잖아요. 그죠? 우리나라 주식은 아니지만 미국 같은 경우는 주주가 제일 무서워요. 실제 이사회에서 샘 알트만 AI, 챗봇 AI 대표인데도 바로 해임시켜버리죠. 그만큼 주식기사에서는 일반적으로 주주가 제일 무서운데, 우리 작전주에서는 제일 무서운 게 누굴까요? 쩐주죠, 쩐주. 쩐주의 이익이 해하면 안 됩니다. 신규 주가가 얼마다? 요 882원, 요 가격이다라는 거죠. 기가 막히게 여기 찍고 바로 올라주잖아요. 그죠? 여기 밑으로 깨지면 절대 안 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이렇게 쩐주들의 기본적인 이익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된다는 게 바로 작전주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찍자마자 바로 올라온 거고, 그런 쩐주들, 새로운 수급들이 많이 들어온 때가 언제일까요? 그죠? 바로 요때입니다. 요때. 자, 2,000원대, 2,000원대 요 라인 때 절대 깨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런데 지금 하한가 물량 얼마다? 2175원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대하셔야겠습니까? 자, 요 라인 때는 굉장히 안전한 구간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신규분들은 매수 타이밍 잡으셔야 되고, 위에 물려 계신 분들도 추가적인 매수로 대응을 하셔야 될 때라 이 말입니다. 물론 작전주입니다. 작전주기 때문에 위험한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데 리스크는 분명히 있어요. 리스크는 분명히 있고, 어떻게 사람 하는 일이 100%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여러분들이 만약 여기 1,000만 원 물려가지고 밑으로 빠진 다음에 계속 빠져서 상폐된다면 여러분들이 1,000만 원, 2,000만 원 잃잖아요. 이 세력은요, 500억, 1,000억을 잃어요. 몇 천억을 잃는다는 얘기죠. 여러분들보다 훨씬 더 큰 돈을 잃기 때문에 그러한 사람들이 하는 배팅입니다. 이 밑으로 빠지게 되면 어마어마한 피해가 일어나기 때문에 지금은 정말 좋은 매수 찬스가 새로 왔다라는 거죠. 그리고 권 교수가 직접 말하지 않았습니까? 유증대금 모두 완료 지었다. 하지만 이 유증대금 어디서 끌어왔을까요? 본인이 이 유증대금 전부 다 끌어올 수 있었을까요? 아니라는 거죠. 이 작전을 시작할 때부터 이미 예견되어 있던 그런 자금책들이 조금 문제가 생긴 겁니다. 한번 보세요. 주봉 월봉 차트 보세요.
철저하게 지금 작전이 준비됐고 이 초전도체라는 재료를 이용해가지고 한탕 해먹으려고 하는 속셈입니다. 이걸 누가 순수하게 보겠습니까? 권 교수를. 저렇게 이슈 만들면서 기자회견까지 본인이 하면서 내 거다 저 거다 하면서도 주가가 떨어지니까 바로 어떻게 행동하세요? 시료를 또 보내버리잖아요. 시료 보내가지고 상한가 또 만들어버리고. 그죠? 앞으로 주가 방어를 하기 위해서 다양한 쇼들을 할 겁니다. 초전도체의 실질적인 자성이 확인됐다라는 그런 기사 또는 논문, 그 시료는 아니다, 진짜다 이러면서 온갖 기대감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자극적인 재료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게 바로 누구다? 권 대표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의 투매 물량은 오히려 좋은 기회다라고 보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 적극적으로 잘 대응만 하시면 괜찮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수급도 한번 같이 보실 텐데, 자, 그보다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어느덧 12월입니다. 자, 한 해의 마무리가 다가와 여러분들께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엊그제 1월이 시작되나 했었는데, 자, 무더운 여름 그리고 가을을 지나 어느덧 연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나이를 먹을수록 시간이 더 빠르게 가는 것을 요즘 부쩍 아이들이 커가는 것을 보면서 더욱 많이 느끼고 있는데요. 자, 올 한 해 주식시장엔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2차 전지를 포함해서 초전도체, 그리고 임창정 주식사건, 슈퍼개미 횡령 등등 연이은 호재와 악재 변동폭 속에 계좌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되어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연말 연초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현재 본인이 데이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 거 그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그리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자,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진 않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11월도 제가 추천드린 종목 안전하게 바닥권에서 65% 넘는 급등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다달이 매번 초대박 낼 수 있는 종목 추천드릴 수 있는 이유, 정말 많은 분석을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건데요. 이렇게 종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거기에 대한 정보 말씀드려야겠죠. 기본적으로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바닥권에서 방금 말씀드린 이런 세력 물량, 12수량들 전부 다 확인이 돼 있고요. 그리고 외인과 기관들도 같이 동시에 수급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외인 수급 규모가 꽤 큰데요. 11월 초부터 매집 신호를 계속해서 포착해오고 지금 현재까지도 매집 중입니다. 재료 일정 준비해놓고 지금 바닥권 다지기 마지막으로 try하고 있는 중인데요. 상승 재료는 일정만 무려 최소 4개 이상 준비되어 있고 특히나 특정 정당 정책 그리고 총선 관련 호재가 굉장히 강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한번 보자면요. 저점 기간에서 이렇게 오랜 기간 매집을 합니다. 그리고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 시작하는데 중요한 건 전혀 눈에 띄지 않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알아차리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죠. 어쩔 수 없이 사고 팔면서 위아래 물량을 확보하는 작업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처럼 차트를 계속해서 수천 개를 넘게 돌려보는 사람한테 눈에 띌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잖아요. 하지만 그 전에 충분히 밑바닥권에서 물량 매집 신호 보여줬다 이겁니다. 보이시면 CB 실탄 확보 및 재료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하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고요. 공시만 확인해 보셔도 전부 다 아실 수가 있습니다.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기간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523% 넘는 초급등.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죠? 리튬 포어스도 마찬가지 저점 구간에서 위아래 계속 흔들면서 장기 이동 평균선 아래로 물량을 싹 다 매집한 이후부터 어마어마한 시세 분출했습니다. 무려 700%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죠. 이러한 구간이 굉장히 유동성이 있으면서 어마어마해 보이지만 거래량 거의 없었고 기본적으로 하방 추세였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이런 곳에서 거의 사지도 않았습니다. 물량 매집이 싹 다 끝나자마자 미친 듯이 올렸다는 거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은 대략 170에서 200%, 그리고 자본금은 800억, 자본 총액은 3천억 정도로, 자, 세력 테마주 치고는 꽤 상당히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편입니다.
시제 부착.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안전하게 더욱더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상승 재료만 일정, 무려 최소 4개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상이 될 수 있고요. 왜냐하면 재료가 충분한데 세력이 엮기 나름이거든요. 근데 무엇보다 총선 관련 호재가 정말 포인트입니다. 지금 덕성우 무려 5연상 넘게 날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에 걸맞는 폭발적인 시세 보여줄 거라고 저는 100% 확신하니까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연말 연초 드디어 기회가 왔다. 자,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다리고 있죠. 하지만 연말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장 속에선 정부 정책, 총선 테마 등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텐데요. 12월에서 1월 최소 못해도 2배 이상, 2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확인되어 있고, 정부 정책 관련주 무엇보다 총선으로 정치가 엮여 있어서 재료가 충분하기 때문에 거기에 CB 수급만 받쳐주면 됐었는데 그러한 수급도 빵빵하게 들어와 있단 말이죠. 이러한 모든 조건을 갖춘 딱 한 종목, 제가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다 돌려가면서 재무 분석해가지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연말연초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쉬운데요. 010-7625-3168로 급등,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625-3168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적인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이러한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받아가신 다음부턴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자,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연말 연초에 위아래 흔드는 굉장히 어려운 장 속에서도 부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외인 기관 금투 어떻습니까? 싹 다 사고 있어요. 특히나 기관들 계속 사고 있단 말이죠. 이 기관들한테 해를 끼칠 수 있다 없다? 없다. 게다가 사모펀드 들어왔죠. 기타 법인 내외국인까지 이 많은 물량들이 다 들어왔는데 이 하한가를 받고 미친 듯이 떨어진다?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오히려 정말 추가 매수의 기회다. 지금 개인분들 많이 팔았잖아요. 이제 밑에서 추가적으로 대응 잘 하셔야 될 때입니다. 유중대금 이미 다 확보됐어요. 하지만 너무 고점일 경우에 분들이 가져갈 게 별로 없잖아요. 밑에서 물량 다시 확보한 다음에 올려야죠. 그래야 크게 먹을 수 있지 않습니까? 제가 투매 나올 때 이때 말씀드리잖아요. 남들은 전부 다 올라갈 때 말합니다. 올라갈 때. 하지만 저는 항상 떨어질 때 말하다 보니까 요즘에 좀 고민이에요. 이거 떨어질 때 말씀을 안 드리는 게 맞나. 오히려 떨어질 때 확신을 가지고 말씀드릴 수 있는 사람들이 별로 없는데 제가 정말 큰맘 먹고 드리는 그런 유튜브에는 또 관심도 없으세요. 별 조회수도 별로 안 나옵니다. 꼭 이렇게 꼭지점에서 막 올라간다라고 해야 조회수가 늘어나다 보니까 요즘 유튜브를 하면서 조금 회의적으로 많이 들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사실 주식이라는 게 밑으로 쭉 떨어질 때 모으고 환희 칠 때 파는 게 정답인데요. 유튜브 방송을 하다 보니 조회수라든가 여러분들께 많은 전달력을 드리기 위해서는 또 이런 환희에서 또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것도 없는 현실이다 보니 개인적으로 안타까운 마음을 좀 금할 길이 없습니다. 자, 이번 CCS 시간의 하한가 나왔지만 앞으로 대응 정말 중요할 텐데요. 자, 우측에 보시는 010-7625-3168로 CCS 대응 자료집에 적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예요. 당연히 무료로 보내드리는 거고, 대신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꼭 눌러주세요. 제가 원하는 거 그거 하나고, 자, 그러다 보면 제 채널 성장 커져서 영상 조회수 많이 늘게 되면 제가 더 기분 좋아져가지고 좋은 영상 많이 찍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번에 시간의 하한가 너무 놀라지 마시라. 너무 놀라지 마시고 지금부터가 시작이다. 오히려 큰 돈 벌 수 있는 기회다. 1월이지 않습니까? 1월. 1월 그 전에 올릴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기회 정말 잘 잡으시고, 만약에 내 평단가 관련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대응 방안 궁금하신 분들 본인 평단가와 함께 010-7625-3168로 CCS 대응자료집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이런 매물대에 따라서 여러분들 대응 방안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그리고 목표가 최종적으로 어디까지 가야 될지, 지금 현재 유중 가격이 지금 882원이거든요. 몇 배를 더 해먹어야 되는지, 최근에 와이더 플래닛이 10배를 해먹었습니다. 그렇다면 CCS는 얼마큼 해먹어야 될까요? 자, 그런 것에 대한 계산 분석 다 적어놨으니까 꼭 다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자, 이상 CCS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우선 너무 놀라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오히려 수익으로 빠져나가실 수 있는 좋은 기회니까 잘 잡으시기 바랄게요. 이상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